리모트워크란 자신의 업무 스타일에 맞춰 다양한 장소와 공간에서 자유롭게 일하는 방식으로 원격, 비대면 근무의 형태입니다. 리모트워크는 사무실과 주거비용이라는 한계를 벗어나 다양한 지역의 근로자들과 원격으로 협업하는 방식으로 임대료가 비싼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처음 등장하였습니다. 근로자는 출퇴근 시간을 절약하고 고용주나 기업 입장에선 임차료를 아낄 수 있으며 자유롭게 일하는 것을 원하는 유능한 인재를 채용하는 데 있어 유리합니다. 일하는 시간과 장소를 개인의 자율에 맡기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아 업무 효율성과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